예, 안녕하세요. 10분 불교 수업의 이필원입니다. 오늘은 질문이 또 들어왔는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팔정도가 왜 중도인가요? 그리고 팔정도는 순서대로 수행해야 하나요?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사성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사성제의 마지막이 고멸도성제이고 고멸도성제의 내용이 바로 팔정도입니다. 부처님께서 초전법륜경에서 설법하실 때 제일 먼저 고락중도를 설법하시고요. 두 번째가 팔정도를 설법하시고 세 번째가 사성제를 설법하시고 네 번째가 오온무아에 대한 가르침을 설법하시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다섯 비구가 모두 깨달음을 얻어서 이젠 아라한, 달리 표현하면 부처님이 되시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팔정도에 대한 내용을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팔정도가 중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중도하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가운데 길이죠. 가운데 중자에다가 길도자거든요. 그런데 가운데 길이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중도를 우리가 살펴보기 위해서는 부처님 당시에 인도 사상계에 대한 흐름을 간단하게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고대 인도 사회에서는 고행주의와 쾌락주의라고 하는 두 가지 사조가 있었습니다. 쾌락주의는 유물론자들이 주로 주장했던 내용으로요. 유물론자들에게 있어서는 사후세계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죠. 따라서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에서의 쾌락인 것입니다. 지금 최대한의 쾌락을 즐기는 것이 선이다 라고 주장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도덕 이런 거 왜 필요해? 도덕 같은 거 필요 없어. 그냥 즐기는 게 최고야. 다른 사람이 좋은 걸 갖고 있어 뺏어, 죽여서 뺏어도 괜찮아. 이렇게 도덕에 대해서 부정적인 주장을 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이죠. 부처님께서는 따라서 쾌락주의라고 하는 것을 수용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에 반해서 반대는 고행주의입니다. 고행주의라고 하는 것은 고행을 통해서 죽은 뒤에 보다 완전한 세상에 우리가 도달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 체계입니다. 그럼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최대한 나를 괴롭혀서 나의 영혼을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고행주의를 주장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쾌락주의는 일찌감치 포기하셨고요. 이것은 올바른 길이 아니다라고 하셨던 것이고, 고행주의를 실천해 보셨지만 그것 또한 바른 길이 아니다라고 해서 포기하시게 되시죠. 그래서 고행을 포기하십니다. 그러면 부처님께서는 고행주의와 쾌락주의 두 가지를 다 비판하시고 포기하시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중도라고 하는 수행체계입니다. 그럼 중도란 도대체 무엇일까? 적당하게 쾌락과 적당하게 고행일까요? 아닙니다.
전혀 다릅니다. 중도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올바르게 생각하고 행동하고 말하는 것을 중도라고 얘기합니다. 그 상황에 딱 들어맞는 생각과 행동과 말이 나올 수 있는 것, 이것이 중도인 것이죠. 그러면 중도의 구체적인 내용이 팔정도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럼 팔정도는 어떤 내용입니까? 팔정도는 8가지 바른 길이라고 하는데요. 길이라고 하는 것은 실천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인가를 노력할 때 그 구체적인 방법이 있어야 노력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팔정도는 열반이라고 하는 것, 궁극적인 행복이에요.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실천해야 될 것이 8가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팔정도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불교에서 도는 실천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중도라고 하는 것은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중도는 가운데 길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처해 있는 상황에 따라 가지고 그 상황을 올바르게 자각하고 그 상황에서 내가 올바르게 생각하고 행동하고 말할 수 있는 것, 그것을 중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중도는 도는 실천 방법이라고 얘기를 했죠. 중은 탁월하게, 알맞게, 훌륭하게 실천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팔정도는 8가지가 있습니다. 정견, 정사, 정어, 정업, 정명, 정진, 정념, 정정이에요. 근데 정견은 올바르게 본다. 어떻게 보느냐? 인과적 관점에서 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 혹은 사성제를 통해서 세상을 올바르게 바라보는 것, 이런 의미가 있고요. 정사는 우리가 생각하지 않아도 될 것들이 있어요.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막 증오하거나 이런 것들은 굳이 생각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래서 생각해서 나에게 이로운 것, 남에게도 이로운 것, 그것을 집중하는 것, 우리가 이것을 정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정어는 거짓말하거나 이간질하거나 뭐 없는 말 꾸며대거나 이런 걸 안 하는 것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정업은 생명을 함부로 죽이거나, 그렇죠, 남의 거 빼앗거나 이런 행동을 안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치면은 불교에서 뭐죠? 5개, 5가지 계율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에 대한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정명은요, 예, 올바른 직업이에요. 직업을 갖고 있어야 우리가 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재가자 같은 경우, 우리 일반인들인 거죠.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올바른 직업을 통해서 정직하게 노력해서 부를 창출하고 그것을 통해서 나와 남을 이롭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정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정진은 나에게 나쁜 것은 버리고요, 좋은 것을 습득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인격을 고양시키고 훌륭한 사람으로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 것들을 이제 익히는 것과 관련된 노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정념은요, 예, 기억해야 될 것을 올바르게 기억하고요. 늘 깨어있는 의식을 갖고 생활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수행하는 기본적인 수행체계를 우리가 사념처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기억해야 될 것은 뭐다? 깨어있는 의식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정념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정정은요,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사선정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좀 어렵죠. 대상에 대해서 올바르게 주의 집중하여 내가 그 상태에 머물 수 있는 능력, 그러니까 집중의 개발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 집중이 억지로 하는 게 아니고요. 자연스럽게 그 대상에 몰입할 수 있게 되는 것, 그것을 사선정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 그것이 팔정도의 마지막인 정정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팔정도는 순서대로 해야 될까요? 아닙니다. 아무거나 하세요. 그럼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 하나를 선택을 해가지고 그것을 실천하게 되면요, 나머지 7가지도 같이 수행되게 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나는 이젠 절대로 거짓말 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게 되면은 거짓말을 하려고 할 때 내가 거짓말 하려고 하는 나의 마음 상태를 알게 되죠. 그게 바로 정념의 실천입니다. 그리고 거짓말을 하려고 할 때, 아, 거짓말이라고 하는 그 버릇을 버리려고 하는 것, 이것이 사정근, 즉 정정진의 실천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실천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거짓말을 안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정어의 실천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정어를 실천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예, 생각해야 될 바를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정사를 실천하게 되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뭐 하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을 올바르게 바라보게 되겠죠. 정견을 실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를 실천하게 되면 나머지 7가지가 같이 실천될 수 있는 체계가 바로 팔정도의 수행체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결국 팔정도의 수행체계는 지혜를 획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제거하는 거예요? 번뇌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사선정에서 우리가 사성제 살펴볼 때 사성제의 갈애를 제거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예, 팔정도는 갈애를 제거하는 수행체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팔정도는 가만히 보게 되면요, 사성제 체계 속에 들어있는 것이기 때문에 팔정도는 사성제 수행체계이기도 하고요. 사념처를 갖고 있죠. 그 다음에 사선정을 갖고 있고요. 사정단 혹은 사정근의 수행체계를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팔정도는 종합적 수행체계다라고 이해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성제를 통해서 우리가 제거되는 번뇌는 또 한 가지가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무명입니다. 그래서 팔정도를 수행하게 되면요, 불교의 가장 근원적인 번뇌 두 가지가 끊어지게 됩니다. 하나는 갈애, 또 하나는 무명입니다. 따라서 팔정도를 통해서 우리는 가장 근원적인 번뇌를 제거하고 열반을 성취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팔정도는 정리해보면요, 중도, 어떠한 상황에 내가 놓여있든 바르게 생각하고 행동하고 말할 수 있게 하는 체계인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우리가 근원적인 문제, 번뇌를 해결해서 궁극적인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실천 방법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팔정도는요, 하나를 닦게 되면 나머지 7가지가 같이 닦아질 수 있게끔 프로그램 된 겁니다. 부처님께서 그렇게 프로그램 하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 한 가지를 먼저 실천하시면 됩니다. 예, 오늘은 간단하게 팔정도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